엉터리로 조립한 베니의 우주전대를 분해해서 다시 조립하겠습니다. 사실 미니 피규어 때문에 구입한 레고 제품인데 심심풀이로 설명서 없이 조립했습니다. 아무튼 분리가 다 끝나고 애플 앱스토어에 가서 레고 라이프 앱을 다운받아서 큐알 코드를 스캔하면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설명서를 볼 수 있습니다. 레고를 조립할 때 설명서 종이를 넘기는 불편함이 없어졌지요. 아, 여기서 허겁지겁 조립하다가 빨간색 반투명 플레이트 두 개를 까먹었습니다. 조립이 끝나면은 이렇게 여섯 개 부품이 남습니다. 미니 피규어가 총 네 개가 있으며 왼쪽 끝에서부터 이름을 부르겠습니다. 베니, 케니, 제니, 레니, 그리고 로봇입니다. 각자 우주복과 어울리는 색깔의 산소통을 메고 있으며 각자 아기자기한 소품을 가지고 있습니다.
짠! 끝났습니다. 하지만 제가 이 제품을 구입한 이유가 요 단색으로 이루어진 모노크롬 미니 피규어를 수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미니 피규어에 있는 인쇄를 지우는 게 힘들지만 부품 찾는 게 더 힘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제 다른 영상은 여기서 볼 수 있어요.